책상 정리, 가성비 책꽂이 5종 비교, 아크릴, 철제, 다용도 등 다양한 책꽂이 종류를 살펴보며 당신의 책상 정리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5위입니다. 투명한 도림 아크릴 책꽂이 겸 스탠드로 깔끔하게 사무 공간을 더욱 넓고 효율적으로 활용하세요. 7,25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상 정리를 시작해보세요. 4위입니다. BILIMO 다용도 책꽂이 컴퓨터 책상, 화이트 색상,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 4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깔끔하고 실용적인 나인홈 라인 북선반, 6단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42% 할인된 28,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코히모 책상용 책꽂이로 깔끔한 수납을 시작하세요. 단돈 8,300원의 책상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화이트 색상으로 산뜻함까지 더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투명한 테일스타 아크릴 책꽂이 스탠드는 12페이지의 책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19,900원으로 사무 공간을 더욱 효율적이고 보기 좋게 만들어보세요.